정글 스나랑과 김남봉이 와 이천사백칠, 이천삼백사십팔 표로 거의 공동 일 등이죠. 어, 우리 정글러들이죠. 둘 중 하나는 우리 정글러예요. 딴방이랑 디코하면서 보자고? 아, 의미가 있나?
혹시
이제 이젠 다 별걸 내렸지.
저기 잠깐만 누가 왔는데요?
아, 어서 오세요, 도현님.
아, 또 반갑습니다.
아유, 도현님.
아, 저기 정말 죄송한데 저 연애 <laughs> 그 하시는 거 봤는데 오티어 도현님이 연애를 좀 하셨더라고.
방송에서 말해
저도 봤습니다.
그, 봤어요? 어.
그 뭐냐?
그 자맡대 얘기하시죠?
어.
대하가 누구야?
아, 대하가 뭐냐면 <laughs>
해산물 아니야, 해산물?
대하 같은 거 어때, 대하? 대하 먹으러 갈래? 대하 먹으러 갈래?
녹여
아성형이랑 관자나 먹으러 가야겠다.
그분이랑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아, 그치. 저는 구칠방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근데 저쪽 가도 다를 바 없다고 나는 약간
어, 나 한번 갔다, 갔다 와봐.
어, 얘들아.
도현아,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아, 보야. 너는 나랑 같은 팀 돼야지.
도현아, 근데 나 클립을 봤거든.
아, 나도 봤어.
너 혹시 사랑이 생긴 거냐?
보혜야, 끝까지 안 봤구나.
그 보혜야, 앞으로 웃을 때 대하 하면 돼.
<laughs>
음.
아,
뭐냐고! 뭐냐고!
야, 나 니들한테까지 돌려줘야겠냐? 보혜야, 잠깐 그 사랑에 눈 멀었었어. 나 근데 진짜 어제 좀 설렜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텔과 레노버가 함께합니다. 이공이일 자맡대 시즌 일. 자, 오늘 팀원 선택과 대진 선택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울프님, 소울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악어, 제넌, 네클립, 비케이, 도현, 쿠하. 아, 도현이 지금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많이 내려갔다라는 좀 음. 이야기가 좀 들리고 있어요.
저 선수도 그 정글과 원딜로는 다이아급 활약을 그 솔로 랭크에서 보여줬는데 지금 색깔이 바뀌었네요.
네, 바뀌었습니다.
네. 아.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다음 선수는 거의 저기는 이미 스쿼드가 완성이 됐네요.
그러게요. 네, 저기 원딜 한 자리 남아 있고요.
네.
어? 코딩형 정글로?
아, 쌍베 선수.
야, 근데 쌍베도 우승한 그 경력이 있습니다. 대회만 되면 또 기가 막히게 바뀌는 선수가 또 쌍베거든요.
예. 항상 그 쌍베 선수가 자맡대에 나올 때 코치분이 행수 코치님이거든요.
그렇죠, 행수님.
만약에 강키 감독님네로 가면 또 시너지가 또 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자, 쌍베님 경매 지금 시작합니다.
래퍼도.
네, 오 포인트.
강키 십.
오.
오.
자, 강키 십. 래퍼드님이 더 안 받으시면은 세 번 외칠까 합니다.
받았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세 번 호명하겠습니다. 자, 쌍베는 강키님이 십 포인트 내려갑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
이러면 시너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오시죠.
중력이다.
swap이 되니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네. 중력 선수.
중력 선수.
자, 그럼 바로 중력 선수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갱맘 오 포인트.
네, 강퀴님이 이십 포인트 먼저 부르신 것 같고요.
갱맘 삼십.
네, 갱맘님 삼십 포인트입니다. 호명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갱맘 이백.
이백까지 올렸습니다.
할게요.
이백오. 갱맘님 안 받으시면 세 번 호명합니다.
이러면 룩삼형 오십에 준 게 좀 많이 크다.
자, 외치겠습니다.
갱맘 알겠습니다.
네, 자 강퀴 이백사십오 포인트. 중력은 강퀴 팀으로 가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허허.
자, 바로 다음 선수 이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플러리.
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 예.
자, 플러리입니다.
어.
어, 플러리 나쁘지 않은 그 원딜 매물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원딜 매물 중에 또 괜찮은 편이시죠.
예, 골드고요. 지금부터 플러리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플러리 근데 원딜 잘하시던데.
육백칠십.
와, 칠십 빨라요.
아, 칠십오.
빨랐어요. 아, 네, 칠십오로
인간젤리 팔십.
래퍼드 백삼십.
백삼십오.
플러리는 강퀴가 백삼십오 포인트에 데려갑니다.
아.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돌려주세요.
나다. 아, 씨발 킹 꺼야겠다.
아, 미드 도현이네요.
아.
도현.
도현이 먼저 나왔네요. 지금 미드가 필요한 감독님은 세 분입니다.
예.
인간젤리님, 래퍼드님, 강퀴님. 자, 이 세 분이 경매를 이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영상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감독님들 절 뽑지 말아주세요. 저는 쓰레기 미드 라이너입니다.
이번에 연습을 와, 이 새끼 도망 하나는 일육 오! 이거 와!
전 게임을 못합니다.
어.
타이타닉 부금이죠.
네.
네, 영화.
이 선수 장점 하나 있네요.
뭐죠?
주제 파악이 잘 돼 있어요.
<laughs>
예.
어, 본인 자신을 알고 있는.
네. 자신감이 과하면 또 안 좋거든요.
어, 와주세요. 제발요, 와주세요. 아, 왜 안 와요? 어,
자, 이게 내려치기인지 진짜 이 선수의 실력인지는 음. 이제 감독님들의 통찰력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예.
레전드. 제발 돈 주고
데드 무비네요. 데드 무비. 예.
제발. 단 한 푼도 쓰지 마십시오.
어우, 제가 다 이게 저, 축축해지네요, 눈가가.
아하.
네.
마음이 좀 그러네요. 이런. 네.
네. 어쨌든 이 선수가 swap은 되는 매물인데
맞습니다.
네네네.
본인이 미드를 갈 거래요, 무조건.
음.
예. 그렇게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도현 선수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swap 가능합니다.
자, 입찰해 주세요.
인간젤리 오 포인트요.
네, 자 인간젤리가 오 포인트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강키 백 포인트요.
안 되는데?
자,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이러면 세 번 호명하겠습니다. 자, 도현 도현? 도현은 강키 감독님이 백 포인트에 낙찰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강키 감독님이 지금 포인트가 너무 많이 남거든요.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예.
아니 왜지?
아, 자 이렇게 되면은 강키 감독님은 서포터 한 자리 남아 있고요.
절대 십 포인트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무조건 뭐?
백 포인트요.
뭔 소림 이게?
강키 감독님이 백 포인트 도현.
아니 이거 낙찰되는데? 아니 망했다. 아니 자맡대 광탈이다. 이거 뭐야?
효율적으로
나 top 연습 왜 한 거야 이러면?
현재 최고가는 강키의 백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뭐야?
쓸 일이 크게 많지 않아요?
왜 왜? 뭐야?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 왜 백 포인트?
어? 서포트가 남아 있거든요.
네클리
예.
맞나?
네. 강키 감독님이 백 포인트에
아 왜 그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플러리 너 큰일 났는데?
그렇죠.
예.
아니 왜 서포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이게 무슨 일이?
가져가게 됩니다.
Bluffing이지. 이건 bluffing인데 실패한 거지. 안 낚여준 거지.
자 바로 네 이제 서포 두 분이 남아 계시거든요. 단군님과 여푼님 이렇게 두 분 남아 있습니다.
예.
자 단군님 먼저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강키 팔십오.
자 강키 팔십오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강키님 팀으로 단군이 가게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팀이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강행군이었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가 잠시 뒤에 이제 팀 인터뷰 때 뵙겠습니다. 에이 삼 에이 삼에 있는 사람을 예를 들어서 비 이로 보낸다 뭐 이런 건 안 됩니다. 무조건
디코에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바로 기다려.
아, 도현님 반갑습니다.
아, 쌍베님 반갑습니다.
네, 입력 모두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래 약간 다 전부 다
아.
안녕하세요.
기어 들어가는 것 같지?
아, 쌍베님 근데 쌍베님 목소리도
오셨네.
아니 아니야 나는 나는 좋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승입니다.
아,
아 당군 당군님 오셨습니까? 아이고 당군님 어서 오십시오.
제가 팀에서 유일한 유찰이기 때문에 저를 이제 당군 님자리 좀 빼주세요. 그냥 편하게 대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아, 알았다 우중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여기서 오더 가능하신 분 있나요?
아 오더 오더 도현님 하셔 아 당군님이나 도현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오더하면 진짜 망합니다.
아 근데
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아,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까 이겼다면서요?
아니 아까는 우승이라면서 또 이젠 또 망했다 그러시면 어떡합니까?
아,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어.
나 진짜 우승 마인드로 왔는데. 아.
혹시 다들 몇 티어세요? 저 mid 오 tier인데.
저 삼, 저 정글 삼 tier입니다.
어, 높으시다.
예.
저도 저도 삼 tier?
저도 한 사, 오 tier인데.
저 유찰이요.
아니 저는 저는 지금 우승해가지고 값이
여기 뭐 피해자 모임인가요? 죄송한데. 어. 아니 저도 진짜 큰맘 먹고 왔기 때문에 저는 우승 아니면 진짜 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생각을
없었어. 우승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중력이야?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진짜 진짜 세요. 어.
어디가?
어, 정말 세.
도현 씨가 근데 원래 mid예요?
아, 저 원래 원딜러 정글러입니다.
아 그래요? mid는 처음이에요?
네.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대로 가는 게 원래 맞는데 원래는 도현님 아니면 제- 제너님 둘 중에 하나였어요.
음. 아, 그렇지.
그래서 제가 제, 도현님 플레이를 좀 봤는데 우리가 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판단을 내렸어요.
개 좋아한다.
근데 강진이 그 백포에 파, 그 사고 나서 좀 당황하셨다던데.
도현 천재야 천재.
아니 아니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거 안 샀으면은 쿠아님 우리 팀이 차라리 백포에 사서 조를 잘 잡은 게 나을 수 있어요 지금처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러너가 싸게 팔리는 순간 우리는 이게 최선이고 다른 거 방법 없어요 그냥.
저한테 최선은 아니 아니었네요.
도현아 후회하냐?
아니야 저, 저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얘기를 하자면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지.
후회해, 지금? 도현이 후회하나 보네.
도현님이 솔직하네.
팀적으로는 팀적으로는 최선이었다.
솔직한 거 좋지. 도현님은 그러면 어디가 최선이었는데요?
도현아 이미 뽑혔잖아.
어디 가고 싶었어요?
아니 우리 솔직하게 하기로 했잖아. 우리 이제 보듬고 어?
아니, 솔직히 말해봐봐.
억지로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막 어?
어디 가고 싶었어요?
막 우리가 최고다 이런 거 할 바에 그냥 좀 주제를 파악하고 빡세게 하는 게 낫죠. 아니 맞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최선 다할 겁니다.
오늘 도현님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아.
아니 꼴도 보기 싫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아 진짜 꼴도 보기 싫어.
대박버리면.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람이.